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요한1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요한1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 앞에 모니터에도 말씀이 띄어져 있으니까요. 네, 같이 보셔도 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사랑에 반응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번 첫 예배에 우리는 사랑을 기억하는 법이라는 말씀을 함께 드렸습니다. 기억하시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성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좀 사셨습니까? 네, 어머니만 기억하고 사신 것 같고. <laughs> 네. 사랑을 기억하는 것, 또 사랑은 서로와 함께 그 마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좀 알아야 되겠죠. 세상 안에서 사람 간의 사랑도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우리가 알아야 그 사랑을 온전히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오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반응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사랑이라는 게 뭔지 좀 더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사랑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지만 사랑은 서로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이렇게 부어만 주는 것, 한쪽에서 고백만 하는 사랑은 우리가 짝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짝사랑은 완전한 사랑은 아니죠. 사랑은 서로 오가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을 받으면 사랑을 주어야 하고 그것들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그 관계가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서로에게 충실할 것을 요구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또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충실하지 않는 거죠. 그 사랑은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이 언약이라는 표현은 지금은 쉽게 우리가 계약이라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약은 서로에게 계약의 내용을 충실하게 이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계약이란 그런 거죠. 서로가 지키지 않으면 그 계약은 깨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실하게 이행함으로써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의 약속대로 행동하고 표현하는 사랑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그렇게 행동하지 못합니다. 다른 민족의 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따르는 문제들이 발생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사람의 우리의 욕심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사망, 이것들의 시작은 바로 욕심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이 욕심을 채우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는 육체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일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사랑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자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은 다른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게 됩니다. 프랑스의 정신 분석학자인 자크 라캉은 인간은 금지된 것을 욕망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금지된 것을 욕망해서 채울 때 느끼는 카타르시스, 쾌락의 감정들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 강한 자극을 향해서 달려가게 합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 이 마약의 문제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젊은 세대 가운데 그러한 마약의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이 마약이란 것들은 늘 항상 더 강한 자극을 요구하게 합니다.
뭐 1만큼의 마약을 통해서 10만큼의 100만큼의 그 감정의 쾌락을 얻었다면 다음에 1만큼의 약을 주입하게 되면 100만큼의 감정의 쾌락이 오지 않습니다. 90, 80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1보다 더 많은 2, 3. 그럼 3을 투입했을 때 100을 얻었다면 그 다음에는 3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점점 양이 늘어나게 되고 점점 더 강한 자극의 마약을 찾게 되는 것이 바로 마약의 특징입니다. 세상이 주는 그런 감정, 금지된 것들을 욕망하는 이 욕망에서 오는, 욕심에서 오는 감정의 쾌락들은 바로 이러한 성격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러한 육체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고, 여기서 유업이라는 것은 유산과 같은 뜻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유산은 누가 받냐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녀가 받게 되는 것이 유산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바로 내 안의 욕심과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내 마음대로 채워왔던 내 감정의 쾌락들, 육신의 쾌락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보아서 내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순간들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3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구약의 수많은 계명들을 압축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닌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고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 영향을 끼치는 것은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것들은 영적인 것들은 항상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듯이 때로는 자녀가 부모의 닮고 싶지 않은 모습들을 난 저 모습이 아버지한테 너무 싫어, 엄마의 저 모습이 너무 싫어해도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비슷한 모습들을 닮아가는 것은 바로 우리는 서로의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는 그러한 존재이고 그러한 사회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도 갈라디아서 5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들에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육체의 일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성령의 열매를 선택하든지 한쪽에 서 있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명확하게 육체의 일과 구분되어지는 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생명과 성령의 법에 서 있는 사람은 사랑과 기쁨과 평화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좋은 것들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러가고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러면 단순하게 내가 선택만 하면 되는가? 세상과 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이러한 열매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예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게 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이냐면 갈라디아서 5장에 나와 있는 육체의 일들을 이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무언가 힘이 있으니까 육체의 일들을 내 힘으로 누르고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애쓰고 힘쓰는 것, 교회에서 기도를 강조하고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기도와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자녀의 힘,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힘입기 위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돈, 권력의 힘, 내가 가진 것들, 지위, 그걸 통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힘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이기게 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가 경험했던 많은 삶의 문제들, 내 욕심과 만족을 위해서 행해왔던 음행, 더러운 것들, 호색, 우상숭배, 그리고 주술을 따라가는 것들, 분노를 풀지 않고 누군가 원수를 맺는 것들, 분쟁하고 시기하고 편가르고 분열하고 몸을 가누지도 못할 만큼 술에 취하고 방탕한 삶을 살아왔던 시간들을 우리는 이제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의 능력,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성령에 함께 하시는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이 삶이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은 분명 결정하면 우리는 부딪히게 됩니다. 세상의 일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세상으로부터 이전에 들을 수 없었던 말들과 이야기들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건 세상 가운데 분명 우리는 손해를 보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내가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 이거는 세상에서 당연한 일들이야, 그냥 관행적으로 해왔던 일들이니까 하면 되는데, 이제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열매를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니까 그것들이 우리 안에 손해로 다가오게 되고 부딪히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우리는 고민하는 일들이 생길 때 우리가 그 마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조금은 좀 추상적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육체를 따라서 세상을 따라가는 마음이 계속 우리를 흔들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전에 돌아가고 싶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 모르고 그냥 내 마음대로 즐기고 살아갔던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세상이 그리워지기 시작할 때, 우리를 흔들고자 할 때 우리 안에 무엇이 더 소중한 것이 있는가를 발견하는 그것이 우리 안에 필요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의 좋은 것들에서 내 시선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더 소중한 것이 내 안에 있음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힘들어요. 참 값으로 이렇게 참 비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값으로 비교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이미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찾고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소중함과 그 가치를 아직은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 그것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가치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순간 더 이상 우리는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술을 마셔봐서 알지만 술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술이 주는 기쁨, 그 자리가 주는 기쁨, 그리고 그 술을 통해서 내가 몸이 느끼는 그 뭐라 그럴까요? 쾌락들을 끊어낸다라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계신 주를 만나고 그것들이 아무렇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제 안에서 그것에 대한 욕구들이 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깊이가 우리 안에 느껴지고 그 사랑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발견하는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것들, 세상의 것들에 매여서 살아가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보에 보시면 앞에 우리의 비전이 있습니다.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화와 기쁨을 품는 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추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러한 기쁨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합니까? 평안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평안과 기쁨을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얻은 적이 있습니까? 잠시 잠깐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꾸준하게 꾸준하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한 적은 사실은 없습니다. 돈이 잠깐 있어도 더 큰 돈을 찾게 되고 무언가 좋은 것을 얻어도 그 이상의 것들을 계속 찾게 되는 게 사람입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하루 이틀 한두 번 먹어야 맛있지 날마다 유명한 셰프가 차려주는 밥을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것들이 1년 내내 날마다 동일한 메뉴가 나온다면 우리는 금방 지칠 겁니다. 다른 걸 찾게 될 거예요. 세상이 주는 기쁨, 세상이 주는 것들은 만족함이 점점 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시는 만족은 분명 다릅니다. 저는 우리 함께하고 있는 우리 주의교회 한 분 한 분이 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들을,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만족함을 얻기를 원하고 채움을 얻기를 원하고 기쁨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것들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사람들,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의 가치를 알고 그 사랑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득하게 넉넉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랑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고 함께 그 사랑과 은혜를 향하여서 나아가는 우리 주의교회 한 분 한 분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